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1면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네, 성경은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믿음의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이야기이고, 사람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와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죄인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믿어드릴 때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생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걸 볼 때 가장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이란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속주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보혜사로 오신 성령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죠. 사람 사이에도 누군가를 믿는다고 할 때 비로소 인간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가정에서도 자녀가 부모를 믿지 못하고 살면 부자지간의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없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믿고 아내가 남편을 믿고 살 때 그 가정이 행복한 거지요. 어느 신앙 좋은 며느리가 예수 믿지 않는 시어머니에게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며느리는 그래도 시어머니를 위해 늘 눈물로 기도하고 늘 눈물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위로를 받고 살았어요. 어느 날 그 교회 성도님들이 그 시어머니를 전도하기 위해 가정에 심방을 왔습니다. 할머니, 얼른 예수님 믿고 교회 나오세요. 며느님이 할머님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지 몰라요. 그러자 할머니 말씀이, 그거 다 왕 내숭 떠는 거요. 나도 기도하라고 할 때 몰래 따라가 봤는데 이 시어머니를 이겨버리자, 이 시어머니를 이겨버리자, 그렇게 노래만 부릅디다. 깜짝 놀란 집사님 한 분이 여쭈었습니다. 아니 할머니, 무슨 노래였는데요? 그건 뭐라더라? 너 시험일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일 이겨 새 힘을 얻고 늘 승리하라. 이러는데도 안 웃는 분들은 지금 무슨 뜻인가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알고 보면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오해하면서 살기 때문입니다.
가정 안에 일어나는 문제도, 직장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도 알고 보면 서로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반드시 서로 간에 불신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자 두려워서 나무 뒤로 도망가 숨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서로를 바라보는데 부끄러워요. 서로에게 핑계를 대고 서로에게 원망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의 말씀에 놀라운 믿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백부장이 자기 집 하인이 중풍병을 걸렸는데 그 병을 고치기 위해 예수님께 나왔다는 이야기. 백부장은 군인을 말합니다. 그 아래 100명의 수하를 지휘하는 군 지휘관입니다. 그것도 유대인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유대 땅을 지배하고 억압하고 있던 로마 제국의 관료, 지휘관 군인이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원래 아니었습니다. 로마 황제를 하나님처럼 여기고 신으로 숭배하는 이방인이었어요. 이런 이방인 군인이 어떻게 예수님께 나왔습니까? 6절 말씀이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오늘 본문에 보니 백부장은 예수님께 내 하인, 내 하인이라고 부릅니다. 내 하인이 중풍병 때문에 집에 누웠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있다는 거죠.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하인이면 백부장에게는 주인과 종의 관계이죠. 물론 백부장에게 이 하인은 여러 하인 가운데 하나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인의 중풍병을 외면치 않고 예수님께로 나온 것을 볼 때 특별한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5절 하반절에 보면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간구하여라는 헬라어 원어는 παρακαλῶν αὐτόν, 직역하자면 그에게, 예수님께 탄원하면서 부탁했다는 거예요.
백부장이 예수님을 어쩌다 만나서 그냥 한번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그 하인의 질병을 위해서, 그 하인을 고치고자 백부장이 예수님께로 적극적으로 달려나와 엎드린 거예요. 로마의 지휘관이 하인 한 명을 위해 예수님께로 직접 나왔다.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방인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첫째로, 믿음은 관계성을 말합니다. 즉, 믿음에는 대상이 있어요. 믿는 내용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누구를 믿고 있고 내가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느냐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있는 수많은 종교 가운데 유일하게 계시 종교를 믿고 있습니다. 계시 종교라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종교라는 거예요. 그것도 인간의 모든 문제를 죄의 근원에서 보고 그 죄 문제를 십자가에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그 모든 인류의 죄의 근원, 그것을 예수님께서 다 십자가에 용서하시고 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면서 만나는 모든 인생의 문제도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면 다 구원 얻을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마태복음 8장 17절에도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복음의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연약한 부분을 친히 담당하시려고, 질병의 문제도 담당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오늘 성경에 나오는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이미 자주 왕래하시고 복음을 전하던 곳이었습니다. 광야에서 40일 금식기도를 마치시고 바로 찾아간 곳이 가버나움입니다. 산상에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찾아간 곳도 가버나움이었습니다. 제자들을 불러내시고 그리고 찾아간 곳도 바로 가버나움이었어요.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의 중심지였습니다. 그곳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이적과 능력의 소문을 바로 이 백부장이 들은 거예요. 그 소문을 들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4절 말씀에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료하신다는 이야기만 듣고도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부르는데 랍비여, 선생님, 선지자여, 능력을 행하는 자여 부르지 않았습니다. 주님, 주님, 큐리오스라고 불러요. 6절과 8절 말씀에 이르되 주여, 이르되 주여, 나의 주님이시여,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해요. 여러분, 큐리오스는 아무에게나 쓰는 용어가 아닙니다. 당시 이 큐리오스는 로마 황제에게 쓰는 용어였어요. 당시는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던 시대입니다. 로마 황제가 곧 세계의 주인이에요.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큐리오스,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로마 황제를 하나님으로, 신으로 숭배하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로마의 군인, 그 로마 황제의 녹을 먹고 살아가는 군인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큐리오스, 주님이라고 잘못 불렀다가는 반역으로 붙잡혀 죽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백부장은 예수님을 왜 큐리오스, 나의 주님이라고 불렀습니까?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 진정한 주님, 진정한 큐리오스로 신앙을 고백한 거예요.
백부장의 이와 같은 믿음이 집에 있는 자기 하인의 그 중풍병의 문제를 고치고 살려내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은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가 되어 주셨어요. 아멘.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이야기예요. 요한복음 1장 13절과 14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갈라디아서 4장 6절과 7절에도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백부장과 같이 혹은 백부장의 하인과 같은 어려운 인생의 문제를 만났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늘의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아들들입니다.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 애쓰지 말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구하고 기도하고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물려받을 자라 했어요. 아버지에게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을 약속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로 믿음에도 차이가 있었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보고 흡족한 마음으로 크게 칭찬하셨어요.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만한 믿음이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이렇게 칭찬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백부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때 백부장이 예수님께 보인 반응 때문입니다. 8절과 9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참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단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이 백부장이, 오직 예수님의 이야기를 소문으로 만들었던 이 백부장이 여태껏 유대 백성 그 누구에게도 들어보지 못한 큰 신앙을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 집에 가서 직접 내 하인을 보고 고쳐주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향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저희 집에 오시는 것도 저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 그저 말씀 한마디면 족합니다. 그러면 내 종이 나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저도 상관을 모시고 있고 제 밑에도 병사가 있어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내 종더러 이거를 하라 하면 합니다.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충분히 내 종이 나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이 얼마나 큰가요? 무슨 뜻인가요? 믿음에도 작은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큰 믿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예수님 말씀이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마태복음 16장 8절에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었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마태복음 6장 30절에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마태복음 8장 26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하나님의 말씀이 증언을 합니다.
평소에도 술을 좋아하고 싸우기를 좋아하는 남편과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어느 부인이 있었답니다. 그 옆에서 그걸 지켜보던 안타까운 마음에 사촌 언니가 그 부인을 교회로 전도를 했어요. 부인이 은혜를 받고 남편을 전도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생일 선물 대신에 함께 교회에 딱 한 번만 나가자고 간청을 해요. 남편은 예수 믿을 마음은 없었지만 그동안 아내에게 행한 잘못도 있고 미안한 마음으로 딱 한 번만 교회에 나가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그 남편이 교회에 온 주일날, 하필이면 목사님의 주일날 설교 말씀이 이왕 예수를 믿으면 화끈하게 믿자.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화끈하게 믿자. 화끈하게 믿자. 화끈하게 믿자. 주제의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 화끈이라는 말씀 한마디에 감동을 받고 마음이 움직였답니다. 그 다음 주일부터 화끈하게 가게 문 닫고 교회를 나온 거예요. 화끈하게 마시던 술도, 화끈하게 피던 담배도 화끈하게 다 끊었어요. 남의 집 일이라고 아멘도 안 하시네요. 화끈하게 찬송을 부릅니다. 화끈하게 기도를 합니다. 화끈하게 전도를 해요. 화끈하게 교회 와서 봉사를 합니다. 화끈하게 헌금 생활도 제대로 하는 거예요. 화끈하게 성전 건축할 때 헌금도 했습니다. 나중에는 화끈하게 장로 투표하는데 1등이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화끈하게 좋은 목사님이 되었어요. 교회와 성도들과 주님을 화끈하게 잘 섬기고 있다는 실제 이야기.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이요, 이왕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예수님 믿었으면, 이왕 우리가 하나님 크신 은혜로 신앙생활하면 제발 뜨뜻미지근하게 믿지 말고 화끈하게 믿읍시다. 화끈하게 하나님을 믿어보세요. 작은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을 가지십시오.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크게 기뻐하게 하시고, 큰 믿음으로 크게 응답받고 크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암이나 감기나 차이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계산하는 믿음의 차이일 뿐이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은 계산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은 계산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는 것이다. 계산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의 놀라운 비밀이에요. 내 믿음대로 되는 것이 신앙이에요. 믿음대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신앙의 비밀은 성도가 믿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지요. 믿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절반 믿으면 절반 믿는 대로 살아가고, 100% 믿으면 100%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10%만 믿으면 10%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믿은 대로 살아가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천국 복음, 말 그대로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부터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계산으로, 세상의 얄팍한 지식으로 머리 굴리면서 살아가지 마세요. 우리 인생에는 늘 부족함이 있고 모자람이 있고 결핍이 있습니다. 그 모자란 부분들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하고 구하고 응답받으며 영적으로 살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야고보 4장 2절과 3절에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매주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주일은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말씀을 종에게 주셔야 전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오지 않을 때는 얼마나 괴로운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이 종의 마음에 성령님이 감동을 주셔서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가운데도 여러분들 앉은 자리 자리마다 여러분들의 삶의 정황 가운데 백부장의 하인과 같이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믿고 백부장의 믿음으로, 그 백부장의 놀라운 큰 믿음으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제발 제한하지 마세요. 환경으로 제한하지 말고, 조건으로 제한하지 말고, 내 능력으로 제한하지 마십시오. 세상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계산으로 제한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십니다. 병든 자도 고치십니다. 하나님은 사방이 막혔어도 믿음으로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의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면 하나님께서 사는 역사를 만들어내 주십니다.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믿고 이 한 주간도 모두가 승리하시는 대구 칠곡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